뭔가 찝찝해요 지금. 케이브이에 바샷, 바샷 에이피가 올라갈라 그럴 거고, 그거 말고는 올라갈라 그럴 애가 없는데. 오사 올라갈라나? 올라갈려나? 올라가겠지? 사 올라가려고 할 거예요 분명히. 근데 우리가 올라가기에는 얘네가 픽 때문에 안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아예.
불나방.
네, 픽 때문에 아예 안 올 수도 있어요. 우리 쪽이 먹기에는 픽이 우리가 더 좋아가지고, 네, 안 올 수도 있어요. 올라갈 거야? 잡을 수 있지? 이 자주포 피해야 돼. 야, 오칠앱이 뒤졌다. 흔들어줘야 돼. 오칠앱이 일로와.
건방진 오칠.
괜찮았네. 아, 자주포로 그거 털었나봐요 진짜로. 이제 조금 괜찮아졌어. 이제 조금 뭔가 탈만해졌어.
이야.
이건 몇 발의 영향인가? 어, 이제 좀 탈만한데? 마스터인데 이거? <laughs> 잘만 하면? 아니야, 이거 지금 애들이,
상대방.
네.
증진이라고 욕하는 거 같은데. 들린다.
조금 탈만해졌어요. 어.
좋은데. 여포 찍는다. 오호.
음, 이런 실각에서는 탈만한 것 같아요. 실각.
이 자리 완변하네.
아, 딜이 안 들어갔는데? 아, 이게 내가 골탄이 아니었구나.
완벽.
어쩐지 잘 안 뚫리더라. 아, 어쩐지 해치 쏘는데 안 뚫리더라. 근데 이게 또 바꾸면 애들이 또 옆통수를 보여줘요. 골탄 아니온 거로 쏴도 뚫리는데, 이씨. 어쩐지, 씨.
아, 좋네 탱크. 네, 아까 안 좋다 그런 거 취소.
이야. 에이스 가즈아.
네, 가야죠. 나 혼자 다 먹을 거야. 아, 아 탄이 어디가 근데 자꾸. 얘는 자꾸 왜 옆구리를 보여주는 거지? 옆통수를. <laughs> 아, 옆통수를 자꾸 보여줘 왜. 아, 또 이럴 땐 잘 들어가요 또.
야.
아, 깜짝 놀랐네.
라인 파괴범.
야, 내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그만 가만히 있어 너.
그 이름 대디.
어? 좋았어. 아니야, 딜이 부족한데 이거 갖고 마스터 안 나와. 이, 이거 갖고 마스터 안 된다. 에밀, 넌 가만히 있어 있다. 넌 내가 이따 먹어준다.
육천딜까지야.
바핀 개새끼야 이거. 이 새끼 나 쏠라고. 자, 여기서 티타임 역티. 뒤졌다. 가만히 있어. 에밀, 넌 뒤졌어. 이따 넌 내 거야. 하... 나 풀피다. 뒤졌다 진짜. 바샤데이피 탄 없거든요. 바샤데이피 탄 없어.
앞에 가는 농 궤도 날려버리자. 그것이 에이스 첫걸음.
<laughs> 딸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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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 안 쏘는 게 에이스의 첫걸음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네. 공사 어딨어 이제. 어... 불만 안 나면 괜찮네요. 네, <laughs> 불만 안 나면. 네, 불만 안 나면 매우 좋은 것 같아요.
냄새 솔솔.
네, 불만 안 나면 괜찮습니다. 저 이거 사고 첫 두 판을 지금 이거 사자마자 맞자마자 불났어요.
나는 거 가은데.
맞자마자 진짜 하, 첫 시작해갖고 한 대 맞았는데 두 판 연속. 가만히 있어. 야, 나 좀 먹자.
저거 먹으면 에이스.
아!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!
아.
아, 이게 십탑방이 아니었어서 에이스 아닐 수도 있는데, 아, 이거 저 주로 구 티어 패가지고. 네, 아, 구 tier를 너무 많이 팼는데.
십 tier로 육천 딜이면 에이스인데, 아, 이거 봐. 끝! 자, 일단 일 급 효력사, 명사수, 정찰자, 사격의 달인, 치명타, 연맹 <laughs> 능력자.
저거 먹었으면 에이스 아니었을까요?
그럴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하네요. 에이, 아, 육천 딜. 이거 보고 이제 애들 다 이거, 이거 뽑는다 이제.
순경. 몇이죠?
순경 천백육십칠. 네, 이거 모자랐어요. 제가 볼 때 저거 먹었어도 어려웠을 것 같아, 느낌에. 한 두세 발 더 박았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네, 너무 구티어 때라서.
그럼 먹어도 어려웠을 듯.
네, 네, 네. 저도 어려웠을 것 같아요. 일단 뭐
클장님 대박 같은 팀 이어서 이겼구나.
대박 같은 팀? 아, 같은 팀이셨어요? 썰티님? 탱크 뭐, 테, 탱크 어떤 거죠?
감사 감사. 이탱크.
썰티님 뭐 타셨어요? 아, 이거 바이킹월드님이시구나.
십. 소화기.
십?
대십.
대 십?
대십이요.
네, 바이킹월드님. 음. 아이, 아쉽네요. 네. 아니, 애초에 구 tier를 너무 많이 팼어요.
소화기.